우리는 조립식 장난감으로 나만의 세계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성장기 어린이들은 만들면서 상상력을 키울 수 있고 어느덧 자신이 속한 사회를 간접 경험하게 되고 사회 및 정서적인 적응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레고 같은 조립식 장난감은 지능개발이나 손놀림 등을 통하여 신체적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 한 개 한 개의 블록을 쌓거나 색을 맞춰 끼워 맞추는 것들이 논리적 사고와 판단 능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보물을 찾으러 모험을 떠나자.
절대로 질 수 없다.
보물선을 놓치지 마라!
누군가 보물을 노리고 있다. 오늘 밤을 조심해라.
큰일이다. 유령이 나타났다. 저쪽이다. 달아나자! 레고 블랙트론.
여기는 블랙트론 사령부. 정체불명의 우주선이 비상 착륙했다. 블랙트론 비행선 출동하라!
<laughs> 내일이 바로 기회다.
이제 비룡성 보물은 우리 차지다. <laughs>
여기는 레고 국제항구.
누군가 무역선을 노리고 있다. 해양수설대 즉시 출동하라. 해양수설대 즉시 출동하라.
누군가 마을을 노리고 있다.
차량 도난 발생. 전대원 출동하라.
여기는 순찰 이 호. 범인을 발견했다.
여기는 삼 호. 지금 추격한다.
보물이 저기 있다. 북쪽으로 돌려라.
보물선이다!
<laughs> 보물은 내 거다.
마법의 성엔 보물이 있다. 기회는 오늘 밤.
레고 우주 시리즈 아이스 혹성.
실종된 로켓을 구조하라.
찾았다. 본부 나와라.
이공공이 즉시 출동하라.
레고 파라디사.
우와, <laughs> 푸른 바다와 야자수, 언제나 신나는 일들로 가득하죠. <laughs> 여기는 파라디사 해변이에요. 야, 없는 게 없네. 이야, 게임도 있네. <laughs> 이겨라, 이겨라. 야! 자, 라디오를 드릴게요. <laughs> 우리 윈드서핑 타자. 좋아. 신난다.
여기는 기동경찰본부. 범인이 내리고 있다. 즉시 출동! 어, 아니! 야호!
우주왕복선 발사 십 초 전. 우주왕복선 발사대 위치로. 태양열 작동판.
은하탐사선 스콜피오.
비상사태 발생.
데이터 분석 완료.
외계 생물체를 찾았다.
박쥐성의 마법 잔치가 시작된다. 신제품 박쥐성인 멋진 박쥐 가면과 스티커.
레고 아파치 시리즈가 왔다. 기병대와 아파치 인디언의 숨막히는 대결.
신나고 재미있는 레고 UFO 시리즈.
오천 년 전 이집트로의 모험이 시작된다. 건드리지 마라.